안녕하세요. 장군의 난생활입니다. 오늘은 묵류라는 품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묵류는 언뜻 보면 보통 풍란으로 보이지만 묵류의 예를 가진 부귀란 특유의 엽변이 품종입니다. 잎은 넓고 두꺼우며 약간 입엽성 희엽입니다. 잎의 앞뒤에 호 모양의 기름이 흐르는 것 같이 광택이 있고 짙은 감의 견조선이 들어갑니다. 이 예가 다른 품종에서도 나온다 해도 본 품종의 이름을 그대로 사용하여 예의 명칭으로 묵류라 부릅니다. 또한 예의 강약으로 같은 품종이라도 잎의 자태가 뚜렷하게 변화합니다. 묵이 잎의 앞뒤에 많이 나타나는 것이 상해품인데 이런 예가 강한 소형종을 전묵이라 부릅니다. 예가 약한 그루는 잎 뒤에 묵을 적게 흘려 중형종이 됩니다. 예가 강하게 나타나면 잎끝이 갈라지기도 합니다. 청축의 청근으로 붙은 매는 월형입니다.